Hi guys!
Hi guys!
Hi.
Hi, we are from
Department of English Language and Literature.
Yay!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어영문학과 이일학번 김서연이고요. 작년 영어영문학과 학생회인 루미네스 학생회장을 했습니다.
저는 영어영문학과 이일학번 한지인이라고 합니다. 현재 불어불문을 복수 전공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학번 영어영문학과에 재학 중인 박희림입니다. 저는 현재 영어영문학과에서 학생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영어영문학과 이학번 고한비입니다. 영어영문학과 학생회 홍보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영어영문학과는 크게 영어학과 영문학으로 나눠지는데 의미론, 통사론, 화용론 등을 배우면서 영어라는 언어에 대해서 깊이 탐구할 수 있는 학과입니다.
우선 저는 해외에서 살다 온 경험이 있는데 영미권 문화를 많이 체험한 경험도 있고 또 제가 교육 분야에 정말 큰 꿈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현재 어, 교직이수까지 하고 있으며 원래 교사랑 강사가 꿈이었습니다.
저는 외국인들이랑 말하는 걸 되게 좋아했는데 외국인들이랑 대화를 하다 보니 많은 나라의 언어들을 배우게 됐는데 그중에서도 제일 많이 사용하게 된 언어가 영어이고 그렇게 영어에 많이 접하게 되면서 영어라는 뭐 언어에 매력에 빠지게 되었고 그래서 더 깊게 배우고 싶고 좀 많이 사용하고 싶어가지고 영어 영문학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예전에 부모님이 좋은 기회로 호주에 보내주셨었는데 제가 요거트를 못 따가지고 근데 영어 표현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들어본 건 많아가지고 거기서 제가 이거 Can I help you? 이렇게 하면서 나를 도와달라고 했는데 그분이 No, no 하면서 간 거예요. 그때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배척당하는 사람인가 하면서 내가 그때의 그 상황에 대한 오해를 풀어가겠다 하면서 영어 공부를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는 순전히 국내파였고 국내에서만 영어 공부를 했었던 사람인데 저는 정말로 영어라는 거를 너무 좋아하고 영어 수업만 듣는 것이 아니고 다양한 활동을 좀 더 하고 싶었고 또 영어라는 언어를 계속해서 배우고 싶고 더 심화적으로 배우고 싶었기 때문에 영어 영문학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막 영어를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진 않는데요. 그래도 언어적 감이 있는 학생들이라면 영어를 잘 못하더라도 충분히 수업을 따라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 실력을 떠나서 흥미를 갖고 있어야 되고 공부를 할 때 재미가 있고 해야지 못하더라도 실력을 계속 올리려고 공부를 할 텐데 이제 재미가 없다 하는 친구들은 많이 네, 이동을 하더라고요. 일단 흥미가 있다? 그럼 오케이.
영어 수업이 좀 많아요. 영어 수업이 많고 그래서 영어에 대한 노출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 학과의 특색 있는 점이 외국인들 그리고 외국인 교환학생들과 같이 교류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되게 많은 활동이 있는데 일단 뭐 다른 과들도 하는 간식 사업이랑 뭐 개강총회, 종강총회는 물론 저희가 영문학과다 보니까 영어를 사용하거나 교환학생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 영어를 사용해서 직접 발표를 해보는 뭐 English Presentation Contest랑 교환학생들이랑 같이 밥을 먹고 뭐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는 English Cafe가 있습니다.
어, 영어영문학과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English Cafe라는 사업인데요. 사실 제가 이제 작년에 학생회장을 하면서 엠씨를 맡았던 사업입니다. English Cafe라는 사업은 다양한 외국인 교환학생들, 외국인 교수님들, 그리고 영어영문학과 학우뿐만 아니라 타학우 분들까지 이렇게 함께 한자리에 모여서 다과, 그다음에 식사, 다양한 게임들, 서로 알아가는 시간, 친해지는 시간을 가지는 이제 행사입니다.
영어 영문학과에는 총 세 가지 소학회가 있는데 하나는 영어로 토론을 하는 영어 토론 동아리 더사리가 있고 공식적으로는 축구 소학회지만 다양한 운동을 할 수 있는 줄리메라는 소학회가 있고 교직 이수하는 학생들만 따로 모아져 있는 샘앤샘이라는 소학회도 있습니다.
제가 도사리를 했었는데요. 작년에 했었을 때는 문집을 하나 다 같이 제작을 해서 영어로 카드 뉴스나 아니면 뉴스를 작성해서 딱 일 년 끝나면 결과물이 딱 나왔던, 저희가 영어를 사용해서 뭔가를 창조해낼 수 있는 <laughs> 그런 활동이었습니다.
<laughs> 영어 해봐.
어, 영어로 말해. 이제부터 영어로 말하기 시작? 말 아무도 안 해.
<laughs> 어, 셰익스피어 읽어봤어? 이런 거? 뭐 저희도 만약에 How are you? 라고 물어보면은 I'm fine, thank you 라고 대답하는데 <laughs> 뭐 저희도 꼭 막 영어를 잘하고 막 엄청 막 프로페셔널하게 하지는 않아서 영어를 좋아하는 것뿐이지 잘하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네. 상대적으로 재밌어서 왔다. <laughs> 네. 저희가 복전을 해야지 졸업을 할 수 있는데 국제 관련된 걸 이제 영어를 도구로서 사용해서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국제기구로 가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리고 저는 특히나 국제 개발 협력으로 가고 싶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사실 제가 교육 분야 쪽을 이제 진출을 하려고 했는데 최근 들어 이제 문화 콘텐츠 아니면 미디어에 관심이 많이 생겨서 그 분야 쪽을 조금 더 공부를 해보고 그다음에 어, 교육과 이제 접목을 시켜서 조금 더 퀄리티 있는 영어 교육을 연구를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영어 교육에 대한 꿈이 되게 컸어서 영어 강사 쪽으로도 생각을 하고 있고, 일반적으로는 영문과 학생들이라면은 영문과 경영이라는 학문을 접목시켜서 은행에 취업하기도 하고, 또 최근에는 보면은 방송국 쪽이나 아니면은 승무원을 꿈을 가지고 영문과에 들어오는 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단 하고 싶은 말은 가장 제가 대학생활 하면서 의미 있었던 경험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 바로 이제 해외 탐방이랑 단기 교환학생 갔다 온 <laughs> 경험인데요.
음,
저는 이제 단기 교환학생을 미국으로 다녀왔거든요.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해외 탐방은 유럽으로 다녀왔는데 학교에서 지원을 정말 많이 해주거든요. 그래서 대학교 들어가면 해외 관련된 이제 프로그램 같은 거를 많이 지원을 했으면 좋겠다고 후배님들에게 알리고 싶습니다.
어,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 저희가 영문학과를 졸업하려면 무조건 그 졸업 필수 요건이 복수 전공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막 영어에 대해서 엄청나게 확고하게 이거로만 갈 수 없다 이런 생각을 하거나 무지개 상태에 빠지지 않나 졸업을 하고 나서 그런 걱정이 있으시다면 저희는 복수 전공할 수 있는 학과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다양하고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영어 영문학과라고 했을 때 그냥 단지 영문학으로만 생각하시는 사람들이 많은데
영어 자체만으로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영어도 언어니까 언어학을 배우고 뭐 소리를 배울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영어를 도구로서 사용해서 다른 분야로 진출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건 영어 영문학과는 솔직히 시작에 불과하고 그 너머로 가는 과정이 이 대학교에서 여러분이 하실 일일 것 같습니다.
It was so nice to see you guys.
See you at the Department of
English Literature and Language.
We hope to see you guys next year.
Bye, guys!
Bye, guys.
Bye!
Bye.